이학영 후보께서 정치로 들어오실 때 반대 싫어하시는 분들, 지금 같으면 새누리당에 또 새누리당에 계신 분들이 이학영 후보의 과거 활동 중에서 특정 전과를 뽑아서 강도범이다라고 홍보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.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. 이학영이 강도면 형법 교수인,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형법 교수인 제가 강도다. 당시 이학영 후보께서, 이학영 후보께서 그 강, 따옴표 친 강도를 하게 된 상황이 무엇인가를 보지 아니하고, 당시 유신체제는 유신체제 자체가 폭력 국가였고 유신체제 자체가 불법 국가였습니다. 그런 유신체제를 뒤집어 엎고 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온몸을 다, 다 불살라서 어떠한 희생도 각오하면서 몸을 던졌던 분이 이학영 후보입니다. 그 과정에서 망을 보고 여러 가지 일 속에서 감옥에 갔습니다. 그 일을 가지고 이학영 후보를 만약에 강도라고 놀리거나 비하하거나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유신체제를 옹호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절대 이러한 선전, 이러한 비난, 옹호, 동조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서울대학교에서 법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이 문제만큼 제가 개인적으로 나서서 도와드려야겠다 마음먹었습니다. 그럼 조금이라도 사람들이 이학영 후보에 대한 비난을, 비난에 대해서 귀를 덜 기울일 것이다 생각했습니다. 이학영이 강도라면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교수 제가 강도입니다. 저의 인격을, 저의, 저의 학문, 학문적, 제가 학자, 학자로서의 능력을, 저의 인격을 믿으신다면 이학영 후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